자, 보자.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 또 다른 부정적분을 지엑스라고 한다 했어. 그랬을 때 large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리고 지영은 일인데 지일의 값을 구하래. 내가 예를 들어서 얘들아, 이 에프엑스라는 얘를 내가 이엑스였다고 칠게. 그러면 그 다른 한 부정적분 에프엑스라는 얘가 그냥 x제곱 플러스 어떤 c가 적힐 텐데요. 그냥 내가 임의로 이라고 적을게요. 오케이? 그럼 뭐 지엑스라는 얘는 뭐 x제곱 플러스 뭐 삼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그냥 또 다른 하나의 부정적분, 이게 그 말이에요. 그냥. 알겠어요? 그냥 상수가 다른 이런 말이에요. 오케이? 어. 그랬을 때 일단은 이거 prime 한번 때려봅시다. 그러면 에프엑스겠죠. 에프엑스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올 거야. 알겠어? 어. 그럼 이거의 부정적분이 이거의 부정적분을 하면 에프엑스를 적분하면요. 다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적힐 거란 말이야. 맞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지엑스인 거예요. 됐어요? 지금 large 에프엑스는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끝났어요, 얘들아. 영이 일이래. 그러면 c가 일이었던 거지 뭐. 됐어요? 오케이. 어. 나는 G 찾아야 되니까. 됐죠? 이거 봅시다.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금 봐봐. 어떠한 함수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 어떠한 함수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했네요. 그죠? 근데 어떤 함수를 또 다른 함수를 미분하고 적분했네. 맞지? 어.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얘가 적분을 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 선생님이 서로 역연산이기 때문에 상쇄가 된다 했어. 이거 그대로 튀어나갈 건데 마지막에 적분을 하면 적분상수가 붙을 거고요. 마지막에 미분을 하면은 적분상수가 안 붙을 거야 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 그지? 어. 자, 그러면 좌변이 이제 적분상수가 안 붙는 꼴로 만들어지겠죠. 왜냐하면 미분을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됐어? 음. 자, 그 다음에 우변은요. 미분한 다음에 적분한 거거든? 얘가 상쇄가 돼서 얘가 그대로 나갈 건데 적분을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적분상수가 붙어요. 알겠어요? 어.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적혀버린다 이거야. 됐어? 어. 얘들아, 근데 에프이가 마이너스 오라잖아. 이 식 자체를 그냥 에프엑스는으로 정리해. 다 우변으로 넘겨갖고. 알겠지? 그리고 이는 마이너스 십오인 거 집어넣으면 c 나오죠. 됐어요? 어, 에프영 구하래요. 구할 수 있죠? 어.
자, fx 봐요. 에프엑스가 뭐냐면 어떠한 함수를요, 미분하고 적분한 거예요. 됐어요? 그럼 이 어떠한 함수가 그대로 나올 거야. 알겠지? 어. 이 계산 결과값이 저 어떠한 함수가 될 거라고요. 근데요, 마지막에 적분을 했기 때문에 적분상수가 붙을 거라고. 됐어? 어. 이거의 최대값이 십이래요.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요. 됐어요? 얘 위로 볼록인 함수죠? 축의 방정식 삼입니다. 그죠? 어. 최대값 십인 거 가지고 C값 나오네요. 머릿속으로 계산되니 같이 생각해라. 어. 그러면 이 값 집어넣으면 되겠죠? 칠백칠십일 번 봐요. 어떠한 fx 미분하고 적분했어요. 이제 그냥 에프엑스인 거야. 알겠어? fx 플러스 c가 됐을 거예요. 그죠? 그걸 또 미분하고 적분했어. 그럼 또 fx 플러스 c가 되겠죠? 됐어요? 오케이? 어. 그래서 large 에프엑스라는 것은 fx 플러스 c 이렇게 나와버린다 이거야. 됐어? 어. 근데 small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오십, x의 오 제곱, 오십 제곱 이런 식으로 생겼어 지금. 그지? 어. 이렇게요. 됐죠? 그랬을 때 얘들아, 플러스 c까지 에프영이 오라고 주어져 있거든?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끝나잖아. 그지? 왜냐면 c가 오인 게 나오거든. 맞죠? 그리고요, 에프일 구하래요. 요 x자리에 다 일 집어넣으란 소리야. 그러면 너네 오십부터 일까지 싹 다 더한 다음에 마지막에 오 더해주면 되지 않냐? 맞지? 응. 시그마 k는 일부터 오십까지 k 해준 다음에 나머지 오 하나 더해주세요. 됐나요? 어. 칠칠삼 봐요. 자, 얘가요, 얘래요. 뭐 에프영이 모르겠고 에프삼 구하라 했어. 나 에프엑스 따와야 되거든? 근데 봐봐. 얘는 적분한 결과값이 쟤가 나왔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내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가 궁금하잖아. 그지? 지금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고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전체식을 미분할 거예요. 에프엑스를 꺼내기 위해서요. 알겠어? 얘가 적분이 있잖아. 그럼 얘를 미분을 해버리면 얘가 상쇄가 될 거지. 그지? 어. 자, 그러면 fx 플러스 이엑스는 양변 미분하는 거예요. x에 대해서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그래 놓고서 지금 에프엑스가 얼마인지가 나와버리는 거란 말이야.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b 이렇게 정리되나요? 그죠? 여기다가 이제 영 집어넣으면 사 나온다 이 말이야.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사 나온다고요. 됐어요? 어. 자, 그럼 b값 사네요. 그지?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게 또 뭐냐면 prime 했었을 때의 값이요. 자, 그럼 f prime 하세요. 그대로. f prime x는요, 육 엑스 플러스 이의 a 마이너스 일이죠. 맞아요? 어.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사 나온다 이 말이야. 그럼 a 값도 나와버리지? 그럼 a 값, b 값 아니까 fx 작성 끝! 됐지? 에프 삼 집어넣으면 되죠? 오케이? 자, 두 일 차 함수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고 fx, gx를 미분했더니 사, fx, gx 곱한 거를 미분했더니 팔, 팔 엑스 이렇게 나왔다 했어요. 뭐 에프 영 삼이고 지 영 마이너스 삼인데 이거 구하래. 얘들아, 이거를 여기 각각 미분이잖아요. 그죠? 맞죠? 음. 그러면 f prime x 더하기 g prime x가요 사였단 소리거든? 오케이? 어. 이 앞에 거 식이 이렇다 이거야. 그러면 fx 더하기 gx가 어떻게 생겼었을까를 생각하면 적분하시면 되죠. 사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생겼을 거야. 맞아? 어. 근데 얘들아, 에프 영 삼이고 지 영 마이너스 삼이래. 여기다 영, 영 집어넣어봐. 그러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마삼이거든? 좌변 우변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C값이 영 나와요. 영. 됐어요? 이해돼? 어. 그래서 fx 더하기 gx가 이거야. 자, 그리고 fx 곱하기 gx는? fx 곱하기 gx라는 어떤 함수가 있었어. 그 함수를 미분을 했더니 팔 엑스가 나왔다는 거야. 알겠어? 어. 그러면 얘는 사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적혀 있었겠네? 맞지? 근데 얘도 마찬가지 영, 영 집어넣어봐. 그러면 삼 곱하기 마삼이거든? 좌변이? 그럼 마구가 나와야 돼. 여기 영 집어넣으면 마구 나오게끔 하려면 c가 마구면 되지. 이해됐어? 음. 여기가 마이너스 구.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엑스 마삼, 이 엑스 풀 삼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 그지? 두 개 더했었을 때 사가 나오게끔 찾아주시면 돼요.
두 개 더했을 때 사 엑스 나오게끔. 결국은 뭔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너가 에프엑스, 너가 지엑스 이렇게 줄 수 있단 말이야. 그지? 혹은 얘가 지엑스, 얘가 에프엑스 이렇게 줄 수 있잖아. 그지? 얘 보고 잘 끼워 맞추시라고요. 이거 개념 테스트에 있는 문제입니다. 똑같아요. 알겠어요? 어. 칠칠팔 봐요. 에프엑스가요, 이 함수를 적분한 거래. 적분해봐. 에프엑스가요, 저 함수를 적분한 거니깐요. 에프엑스는요, 얘 적분하면 뭐 돼요? 이분의 일 엑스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응. 굳이 굳이 이렇게 좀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요. 얘 적분하면 이분의 이, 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일 곱하고 x 세제곱 되겠네. 맞아? 어. 이렇게. 그지? 삼분의 일에다가 얘는 사분의 일 곱하고 x 네제곱 되겠네. 됐어? 어. 십분의 일에다가 십 분, 십일분의 일 곱하고 x의 십일 제곱 되겠네. 이렇게. 맞지? 어. 그리고 적분상수 붙어야 되겠죠? 부정적분이잖아요. 우변이. 됐어요? 그랬을 때 에프일이 일이래. 얘들아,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어버리면 얘가 싹 다 어떤 식으로 나타내, 나타내지냐면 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 이런 식의 숫자를 합한 꼴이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럼 이거 뭘로 변형시켜요? 뭘로 변형시켜요? 주원아, 뭘로 변형시키냐? 얘가 이런 꼴이라고. 너네 이거 일일이 다 계산할 거야? 부분분수. 음, 잘했어. 짱. 부분분수로 변형시키세요. 알겠어요? 어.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쭉쭉쭉 해가지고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더하기 씨예요. 됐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 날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더하기 씨가 결국 일이었단 소리야, 맞아? 됐어? 어, 부분분수를 변형을 시켜서 문제를 풀어냈어야 됐었어. 이것도 봅시다.
자, 에프엑스에 대해서 f'x 얘들아 정신 차리고 들어라. f'x가 이렇게 생겼어. 부, 부정적분 하란 소리야. 왜냐면 값이 두 개가 주어졌거든. 왜 두 개가 주어졌냐면 여기에도 이미 미정계수가 있어. 맞지? 근데 부정적분을 하면 C, C라는 또 미지수가 하나 나와. 미지수 두 개 풀려면 식 두 개 필요하니까 이렇게 적어진 거야. 알겠어? 어. 그냥 하면 돼요. 은수야, 이거 부정적분 좀 해봐라. 삼 엑스 제곱 적분해보세요.
X 세제곱
음, 쭉 해줘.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음,
마이너스 이
음, 이거예요, 이거. 그리고 플러스 C까지요. 자, 영일 때 마이래요. 그러면 영 집어넣으면 마이 나와야 되니까 C가 마이였던 소리야. 됐어? 어. 자, 그럼 마이 넣으면 사 나온대요. 집어넣으세요. 사 나온다는 거 가지고 A 값 나와요. 그러면 너네 에프엑스 알 수 있잖아? 에프이 값 구할 수 있죠? 다 똑같은 흐름이다, 지금. 자, f'x 한번 볼게요. f'x 저렇게 생겼는데 나 에프엑스 찾아야 되거든? 에프엑스 찾아야 되면 얘 분수함수 나 적분할 줄 몰라요. 안 배웠어요. 그죠? 안 배웠단 말이야. 약분 가능하죠, 얘? 그죠? 얘가 x 네 제곱 마이너스 일, x 네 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약분 가능하잖아. f'x라는 얘가요, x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거 일이나 인수분해해줘. 아, 인수분해가 아니라 <laughs> 그 뭐냐, 적분해줘.
사
얘에다 일 더해야 돼요?
X X
오 제곱인데 그러면 앞에 계수가 뭐가 돼야지 쟤가 나오겠어?
사 아니 오분의 사
오분의 계수 일이잖아.
오분의 일
그렇지. 오라는 얘가 앞으로 떨어져가지고 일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죠? 어. 뒤에는
X.
음. 그리고 적분상수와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 자, 일 집어넣으면 오분의 육 나온대요. 그래서 C값이 나오게 됩니다. 됐어요? 그럼 끝. 오케이. 어. 자, 칠백팔십삼 번 봐요. 자, 계수가 모두 정수인 두어 다항함수. 아마 이걸로 문제가 풀릴 것 같네. 이게 괜히 주어지는 게 아니라고 이런 것들. 어. f'x 마이너스 g'x가 요렇고요. 얘가 이렇대요. 오케이. 어. 뭐 에프 영 사고 지 영 이래요. 일단 얘들아, 위에 있는 식 이거 가지고 적분 먼저 해볼게요. 지엑스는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음. 네.
근데 봐봐, 영 집어넣으면 사 나오고 영 집어넣으면 이 나온대요. 영 집어넣어봐요. 여기 사죠. 여기 이죠. 그러면 좌변이 이예요. 맞아요? 영 집어넣으세요. 좌, 우변도 이 나와야 되니까 C가 얼마? 이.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얘는 뭐 한 거야? 내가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해버린 거 아니야 지금? 좌변 봐봐. 곱미분 썼지. 맞지? 어. 즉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얘가요, 어떻게 생겼는지 찾을 수 있는 거잖아. 에프엑스, 지엑스를 통째로 미분했더니 얘가 나왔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적분하시면 되죠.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요. 마찬가지 얘도 영 집어넣어라. 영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이요. 좌변 팔 돼요. 팔. 다 영 집어넣으면 얘가 팔이어야 되겠지. 맞아? 어. 그래서 여기 팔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얘들아, 이게 인수분해가 되나? 돼요. 됩니다. 얘요, 얘요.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한번 인수분해가 되거든, 얘들아. 됐어요? 어. 이렇게 한번 인수분해가 되는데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얘, 아 뭐래, 두 개 빼가지고 얘 나오게끔 해봐. 그러면 지금 얘가 에프엑스일 수도 있고 얘가 지엑스일 수도 있단 말이야. 맞아? 이렇게 후보군을 추리는 거예요. 그러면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 영 집어넣어서 사 나오나요? 나오네요. 맞아요? 그리고 영 집어넣어서 이 나오나요? 나오네요. 아, 그럼 네가 에프엑스, 네가 지엑스 이러면 된다고. 두 개 빼면 얘 나오잖아, 지금. 맞아? 어. 그래서 그대로 집어넣어서 함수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요. 이거 뭔 말? 어떤 부정적분, 뭐냐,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했더니 에프엑스란 소리야. 그럼 이걸 반대로 해석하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가요, large 에프엑스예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고, 그냥. 알겠어? 그리고 에프일 구해야 돼. 나 이거 양변 prime 때릴게. 그러면 에프엑스. 에프엑스는요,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예요. 곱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사십육에 이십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십삼 십팔 엑스 제곱 이렇게 됐니? 됐어? 어. 자, 그럼 얘들아 뭐가 나오냐면 f prime x가 나와. 알겠어? 어. 자, x f prime x라는 것은요, 이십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제곱 이렇게 나와요. 자, x로 나눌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에프 일이 영이래. 이제 뭐 하라는 거냐면 또 적분하라는 소리야, 얘를. 알겠어? 어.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생겼겠죠. 자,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온다는 소리예요. 여기 일이네. 됐니? 어. 끝났네요. 오케이. 얘가 이 말을 그냥 해석만 하면 돼. 어떤 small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에프엑스다 이거야 그냥. 알겠어? 어. 거꾸로 해석한 거예요. 어. 그래서 너네 여기 파트 아마 쭉 풀 수 있을 거거든. 근데 칠백팔십칠 번은 못 풀 가능성이 높으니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떠한 에프엑스가 있고요. 엑스에프엑스라는 얘를 통째로 적분을 한 상태예요, 지금. 오케이? 어. 그랬었을 때 이게 나온대. 이 식을 통째로 난 미분을 좀 해보려고 그래. 왜냐면 얘 때문에 지금 어려워. 알겠어? 얘 때문에 어렵다고. 오케이? 어. 미분하면 적분기호가 빠져버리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서 f prime x 더하기 얘 통째로 적분한 다음에 미분을 하는 거니까 안에 거가 그대로 나오죠? 이해돼요? 어. x fx 플러스 이쪽 미분하세요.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일이요. 됐나요? 오케이. 그래놓고서 너네 에프 이 구해야 되거든. 에프 이 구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너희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없어요. 사실상 없어요. 사실상. 쌤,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이거 있잖아. 항등식의 성질을 써먹는 거야. 내가 더 이상의 힌트가 없다 싶으면 미정계수를 정하기 위해서는 항등식의 성질을 써먹어요. 알겠어요? 어. 얘가 이미 다항함수라고 주어져 있거든. 맞아? 그럼 얘가 몇 차 함수인지 찾아야 돼. 에프엑스가 n차였다 칠게. 그럼 여기는 n 플러스 일 차죠. 여기는 n 마이너스 일 차죠. 좌변의 최고 차수가 n 플러스 일 차예요. 맞아요? 맞니? 어. 그럼 n 플러스 일 차가 삼 차여야 돼. 오케이? 그러면 n이 몇 차? 몇 차? 이 차. 됐어? 여기가 n차라고 서, 설, 설정을 했을 때 여기 n 플러스 일 차잖아. 집중해서 들어. 여기 n 마이너스 일 차잖아. 여기 n차죠. 그러면 에프엔이 에프엑스가 그래서 이렇게 놔 그냥. 알겠어? 집어넣어. 계수 비교해. 끝. 오케이.
한번 자를까?
네.
그래, 한번 자르자.